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렇게 직접 검색하셔서 방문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랜 시간 구독자분들과 함께 라이브스코어에서 소통하다 보니 감사의 마음과 함께 좋은 정보를 드리기 위하여 이렇게 방입장.COM 유튜브 공식 채널을 개설하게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라이브스코어에서 저희가 많은 관심을 받다 보니 이런저런 질문도 받게 되고 한 분 한 분 답변을 드리고 싶지만 특성상 그럴 수가 없고 영상으로 전달드리는 것 또한 좋아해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렇게 공식 채널을 개설하게 되었습니다. 우선적으로 저희 방입장.COM은 하나의 활동명이며 라이브스코어에서의 활동 닉네임은 다릅니다. 저희는 한 명이 아닌 여러 명으로 이루어진 팀으로서 전문적인 정보를 전달하기 위하여 나누어진 구독자분들을 한 곳에서 더 다양한 정보를 제공해드리기 위해 이렇게 방입장.COM 공식 유튜브 채널을 개설하였습니다. 라이브스코어에서 전문가 기준은 대부분 금종으로 평가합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 한 번 더 검증과 인증이 된 전문가들이 모여있는 골든벨 그룹이 있습니다. 방입장.COM 또한 골든벨 그룹에 인증되었고 이 사실을 전달하려고 이렇게 업로드를 하게 되었습니다. 골든벨 그룹은 전문가들의 전문가들이 모여있는 친목 정보소통 공간이다 보니 매우 인기가 많고 그렇기에 참여에 제한이 많습니다. 그렇지만 방입장.COM을 검색하게 되신 구독자 여러분들은 참여가 가능하다는 사실을 전달드리려고 합니다. 정보 공유가 이루어진 골든벨 그룹에서는 다양한 종목의 전문가들로 구성이 되어 있기에 모든 분야에서의 정보를 체계적으로 전달받으실 수 있으며 참여하게 될 경우 어떤 전문가의 구독자인지 물어보게 됩니다. 그때 방입장.com이라고 말씀하여 주시면 되십니다. 댓글 혹은 채널 정보의 링크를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구독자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드리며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